경기도와 경기광역자활센터, 신한은행이 협력하여 정보화 교육의 장을 마련, 취약계층의 지식정보 습득 기회 확대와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은행동에 자활 ICT센터 제1호점을 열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날 행사는 심기보 부시장을 비롯한 경기도 김성열 행정일 부지사, 조용병 신한은행 부행장, 이병학 경기광역자활센터장 등이 참석하여 축사 및 격려사, 인사말 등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 여기 우리가 개소한 거는 그냥 컴퓨터를 배우는 일반적인 그런 ICT 센터가 아니에요. 신한은행 또는 지역자활센터, 광역센터, 또 많은 자원봉사하시는 분들, 또 우리 경기도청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서 가장 어려운 분들한테 쉽게 컴퓨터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ICT센터는 정보소통기술지원센터의 약자로 자활 참여 주민들이 컴퓨터 활용 능력을 익혀 온라인상의 정보를 습득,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공간을 뜻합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시흥에 있는 여러 분들이 컴퓨터를 많이 배워서 좀 더 발전된 그런 시흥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향후 경기도 내 3개 지역 자활 ICT센터를 추가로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